안녕하세요. 나는 오늘도 나를 믿는다, 믿는다 도연입니다. 저는 매일 새벽 4시에 기상을 해서 13가지의 새벽 루틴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물 마시기, 요가하기, 감사일기, 가계부 쓰기, 자기암시, 영어 공부, 1일 1 틱톡, 1일 1 인스타, 1일 1 트위터, 1일 1 쇼츠, 매일 경제신문, 종이신문 읽기, 매일 1일 1 블로그, 투자일기, 이렇게 13가지의 루틴을 매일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13가지의 새벽 루틴 중에 특히 감사일기를 쓰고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소중한 아이에게, 사랑하는 아이에게 화를 내고 계시죠? 소중한 남편, 소중한 가족들에게 부정적이고 비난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 계신가요? 늘 감사함보다는 부정적이고 남을 비난하고 계신가요? 음? 제가 매일 그랬습니다. 제 일상이 그랬습니다. 하지만 매일 감사일기, 지금 4년째 감사일기를 쓰고 난 후로는 고작 세 줄, 세 가지의 감사일기를 썼을 뿐인데 저의 말투, 저의 행동, 저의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저는 2019년도 오프라 윈프리의 책, 내가 확실히 아는 것들이란 책을 읽고 불운한 환경을 딛고 일어선 오프라 윈프리의 성공 비결이 무엇일까요? 이 책에 나와 있는데 바로 그녀가 하루도 빼먹지 않고 하는 일은 바로 매일 감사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하루 동안 일어난 일들 중에 세 가지를 찾아서 기록을 하고 감사의 내용은 거창하거나 화려하지 않고 지극히 일상적이고 어렵지 않은 걸로 오늘도 거뜬하게 잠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난히 눈부시고 파란 하늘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토스트를 먹게 해주셔서 맛있는 토스트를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점심때 맛있는 스파게티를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얄미운 짓을 한 동료에게 화내지 않는 저의 참을성에 감사합니다.
좋은 책을 읽었는데 그 책을 써준 작가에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극히 어렵지 않고 일상적인 거를 쓰시면 됩니다. 감사일기를 통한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오프라 윈프리가 한 말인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감사일기를 쓰면서부터 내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다. 나는 비로소 인생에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삶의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하는지 알게 되었다. 바로 감사일기를 통한 두 가지 효과입니다. 첫 번째, 인생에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두 번째, 삶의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예쁜 노트 한 권 마련해서 긍정적인 힘을 부르는 감사일기 저와 함께 하실래요? 제가 4년 동안 쓰는 감사일기 엑셀 양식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감사할 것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나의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예쁜 말이 어색하신 분, 감사일기로 긍정에너지와 작은 행복을 공유하고 싶으신 분, 나와의 진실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갖고 싶으신 분, 저와 함께 하시죠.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오프라 윈프리의 인생을 바꾼 감사일기의 힘. 스스로를 사랑하고 타인을 사랑할 줄 아는 건강한 자존심을 갖게 되는 감사일기. 저의 인생도 오프라 윈프리의 인생도 완전히 달라진 감사일기. 감사일기를 쓰기 전과 후는 완전히 다른 인생입니다. 제가 4년 동안 경험하고 실천했던 노하우를 이번 첼토링에서 함께 만나요. 믿는다 도연과 함께 감사일기를 쓰며 부정적인 마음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화시켜 볼까요? 이번 미니 첼토링 신청 방법은 8월 11일 내일 오전 10시까지 신청 마감일이니까 신청해 주시면 되고, 첼토링을 하는 기간은 8월 16일부터 8월 26일까지 새벽 5시에 저와 함께 하실 겁니다. 매일 5분이면 됩니다. 감사일기 어렵지 않습니다. 감사일기 저와 함께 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참가비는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챌린지 신청하실 때 리더 추천 코드를 꼭 입력해 주세요. 첼토링 29번. 꼭 영문이랑 숫자 합쳐서 이렇게 그대로 적어주시면 추천 코드 입력 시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첼토링 신청 링크를 제가 하단에 걸어 드릴게요. 그쪽으로 마감이 내일 10시까지니까 꼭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감사일기로 인생이 달라지는, 인생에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삶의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하는지 알 수 있도록 저와 함께 해요. 소중한 시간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운 시간 되세요. 우리 첼토링에서 만나요. 안녕.